안녕하세요. 저는 티어코퍼레이션 대표이사 강태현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산후관리용품과 스킨케어 제품을 개발하여 리겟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. 리겟이라는 의미는 출산 전의 몸으로 되돌려 드리겠다는 의미로 리겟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수유크림을 시작으로 튼살크림 그리고 단유용 제품 등 다양한 산후관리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가 수유크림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저희 연구원이 출산을 통해 산후조리원에 들어갔는데 수유크림을 사용하기 위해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전부 다 수입 제품이더라고요. 한국 제품이 훨씬 기술력도 좋고 잘 만들 수 있다는 자신을 가지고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. 저희는 수유크림뿐만 아니라 인진쑥을 기반으로 한 크림과 앰플, 진정 화장품도 같이 개발했습니다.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많게는 90% 그리고 보통 50에서 70% 정도 사용되는 정제수 대신 인진쑥 추출물과 추출수를 메인으로 개발했습니다. 저희는 선문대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하여 제품 개발 전체적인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. 시제품부터 제품 출시까지 아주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저희는 수유크림으로 시작했지만 튼살크림 그리고 단유 제품 등 임신과 출산 그리고 산후관리에 굉장히 많은 니즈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저희는 더 많은 제품과 그 특화 원료를 개발하여 더 많은 산모들이 출산 전에 몸으로 되돌아가는 걸 도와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